둘, 셋! ARIAZ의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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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을 튀겨라!
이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또 여름 노래가 있고 또 겨울 노래가 있습니다. 아시죠? 요즘 멤버들이 겨울에 맞춰서 즐겨 듣는 음악.
저는 아리아나 그란데 선배님의 라스트 크리스마스, 눈이랑 크리스마스가 생각나서 겨울에 듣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아리아나 그란데, 아, <laughs> 아리아나 그란데 선배님의 Santa Tell Me를 즐겨 듣는 것 같습니다.
어, 아리아나 그랜드가 아리아즈랑 이름이 좀 비슷해서 좋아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저는 이제 태양 선배님이 피처링하신 크러쉬 선배님의 잊어버리지 마라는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뮤직비디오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겨울 분위기가 엄청 물씬 나가지고 매년 겨울마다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우리 윤지양.
네, 저는 다비치 선배님의 화이트라는 곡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가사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약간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저희 아리아즈의 드라마라는 <laughs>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아, 예. 자기 노래네요. 자기 노래.
저희, 저희 수록곡이지만 정말 따뜻한 마음을 들으실 수 있- 있으실 겁니다.
예. 드라마죠, 드라마.
네, 드라마.
자, 아리아즈 드라마입니다. 겨울에 들으세요.
네, 저는 트와이스 선배님의 올해 제일 잘한 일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뭔가 이게 행복하면서도 슬픈 가사들이 있어서 저는 매년 겨울마다 듣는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내리면, 어, 아리아즈의 드라마를 들어라. 이걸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 최근에 눈 오는 거 보셨나요? 눈 잠깐 내렸었는데?
네.
눈 오는 거 보셨어요?
네.
자, 올해는 작년보다 눈이 많이 안 내렸어요. 진짜로 많이 안 내렸는데, 아, 올해 그 멤버들 첫눈을 함께 본 사람이 누군가?
이거는 다 같이 예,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해, 해볼까요? 둘, 셋! 멤버들 매니저님!
아, 멤버들이랑 와, 눈 온다. 매니저도 와, 눈 오네? 이거, 이거였나요?
별로 기분이 다들 좋지는 않았어요.
좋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아, 왜 다, 왜 우리끼리 막 눈이.
네, 서로 막, 아니, 저는 못 봤어요, 아직.
그러면은
매니저님이 진짜 싫어하셨어요.
아, 누가 제일 싫었다고요?
매니저님이.
아, 자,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우리 새해 소망이 있을 것 같아요. 새해 소망. 이천이십 년 새해 소망을 각자 좀 얘기해 주시면.
올 한 해는 저희 멤버들 그리고 저희 분들 모두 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고, 솔직히 계속 소원을 빌고 있는데 저희 아리아즈 연말 공연 무대 꼭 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리아즈 그 가요대상 이런 연말 공연.
네.
아, 정말 어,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올 한 해 몸 건강히 다치지 않고 재밌는 활동하기가 저의 소망입니다.
아, 다치지 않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 년 동안 잠잘 시간 없이 매일매일 스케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잠자지 않고 매일 스케줄이요?
네.
그럼 사람이 매일 잠을 안 자면 쓰러집니다.
<laughs> 욕심쟁이입니다.
자, 우리 다원 양.
아, 저희 이십 년은 우리 멤버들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쉬지 않고 대중분들, 팬분 여러분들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희 멤버들 그리고 저희 팬분들 다들 아프지 않고 올해에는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쌓고 싶습니다.
네, 저도 아리아즈와 아쭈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고 바빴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연말에 시상식 무대에 올랐으면 제가 어, 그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우리 소원 이루어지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이게 이루어지면 팝콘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아, 꼭 한 번 더 나오세요.
네.
한 번 더 나오시고.
오!
이천이십일 년 소원 한번 또 빌어보고 매년 이렇게 소원 빌러 나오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리아즈랑.
<laughs> 저는 귀여움을 막 제일 입덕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귀여워요?
오늘 주제가 팝콘이니까 팝콘에 관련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언니. 주은이 팝콘 먹고 싶어. 카라멜 팝콘.
아니 아니 아니.
네, 저는 제 입덕 포인트가 밝은 에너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에너지.
네, 제가 흥이 많고 밝은 에너지가 좀 많은 편이어서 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의 이런 밝은 에너지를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여러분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자, 우리 시연 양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에너지 한번 쏴주세요. 에너지 한번, 에너지 한번 쏴주세요.
야!
어, 쏜 건가요?
네, 저는 맏언니, 팀에서 맏언니인데 맏언니 같지 않은 외모를 갖고 있다고 해서 아마 제 입덕 포인트는 동안 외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동안. 아, 동안.
네, 저는 이렇게 뭐 보여드릴 거 없이 이렇게 잠깐 일어나면 <laughs> 제가 네.
이제 다원이의 입덕 포인트는 이제 모두 다 원하는 목소리, 제가 목소리가 한번 들으면 좀 계속 계속 듣고 싶은 목소리가 아닐까 해서 제 목소리가 입덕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 제 노래 중에 아야 아야 에이 이 부분이 있습니다.
아, 어.
저는 제 입덕 포인트가 반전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반전 매력이요?
네, 제가 평소에는 좀 말도 느리고 되게 차분한 편인데 무대 위에서는 조금 에너제틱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않나.
카리스마를 좀 보여주나요? 카리스마를?
이제 댄, 메인 댄서여서 조금.
아.
아, 시작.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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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베 자꾸만 깨 베베베 어 아야 아야 에이.
아.
제 매력은 감미로운 목소리입니다.
아, 보이스, 감미로운 보이스. 아, 한번 보여주시죠.
아, 바로 보여드렸는데.
아,